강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생명 위협 정도를 어떻게 판단했나요? 판결문에서 판사가 피해자에게 가한 물리적 공격의 강도 및 흉기 사용 여부, 피해자의 부상 정도와 공포감 발생 상황 등을 근거로 생명 위협 수준을 평가한 근거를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형사소송법상 흉기 사용 범죄의 가중처벌 요건이 어떻게 적용됐는지 확인하고 법원이 참작한 폭력 수위 및 범행 전후 정황을 대법원 판례와 비교 분석해 일관성 있는 판단인지 평가해야 하고 의문이 남으면 상급심 항소를 통해 생명 위협 평가 근거와 양형 논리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흉기 사용 동기 부인 또는 진압하려는 부득이한 상황 설명 자료를 제출해 생명 위협 과장 여부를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의료기록 진료소견서 심리상담 내역 등을 보강 제출해 실제 위협 수준을 입증하며 재심이나 특별항고 절차 시 법리적 쟁점을 정리해 제출하면 공정한 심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생명 위협 정도를 어떻게 판단했나요?